분양받으면 칠천만 원을 준답니다.
칠천만 원이요?
네.
어디에서?
분양받으면 칠천만 원을 준답니다.
칠천만 원이요?
네.
어디에서?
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대구.
네네.
그 분양가가 얼마인데 칠천만 원을 줘요?
분양가가 한 칠억 후반대 정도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 십 퍼센트 좀 안 되게 페이백을 해준다는 얘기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지역의 인근의 아파트들이 가격이 많이 하락할 수가 있어요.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가격도 많이 하락했고 미분양이 전국에서 전체 물량 중에 한 삼십 퍼센트가 대구에 쏠려 있거든요. 그 상태가 된다면은 대구의 아파트 가격, 그 인근의 가격들은 더 떨어지게 되면 그 인근 주민분들이 또 불만이 많을 텐데 분양가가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칠억 구천구백 정도 되더라고요.
칠억 구천구백이면 뭐 팔억이네요. 팔억인데 칠천만 원을 페이백을 해준다 이거죠. 그러면 뭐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를 깎아주는 거나 다름없는데 보통 요즘에 그 미분양 물량을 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해서 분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할인 금액보다는 좀 덜 할인한 거예요. 그런데 칠천만 원 준 게 왜 이렇게 많이 좀 구미가 당기세요? 어떠세요?
저는 솔직히 칠천만 원을 준다 그러면 약간 이게 좀 솔깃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십 퍼센트 할인한다 그러면 솔깃하지 않다가 왜 칠천만 원 준다니까 솔깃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진짜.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냐면 십 퍼센트 할인했다는 얘기는 원래 깎아줄 금액을 깎아줬다라고 생각하는데 칠천만 원에 페이백을 해주겠다라고 말하면 나한테 없던 돈 칠천만 원이 생겼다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느낌이 왠지 더 크게 느껴지는 거죠. 제 얘기 동의하세요?
대표님 말씀 맞는 말씀 같으세요.
<laughs> 칠천만 원이 더 커 보이죠?
아, 그런데요, 진짜?
그런데 어떤 지방에서는 지금 그 분양가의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지역도 아마 있을걸요?
바로 그 옆입니다. 칠천만 원 준다고 했던 그 아파트 옆.
예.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할인한 금액보다는 칠천만 원이 훨씬 적은 금액을 할인해 준 건데 느낌상은 왠지 모르게 칠천만 원에 꽁돈이 들어온 느낌 드니까 아마 이거에 관심 갖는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저 역시도 관심이 충분히 가고요.
그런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가 팔억 정도에 분양한다고 하면 분양가 자체는 이미 약간 고가잖아요, 솔직히.
어,
어, 그리고 또 대구의 그게 아마 수성구인데 대구의 수성구는 거의 서울의 강남과도 같다고 하지만 요즘 대구의 그 미분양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수성구도 마-, 많이 좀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분양하는, 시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물량을 털어내야 되니까 할 수 없이, 어, 어떤 할인 분양보다는 칠천만 원을 페이백 해주겠다라는 거겠죠. 물론 거기에는 뭐 발코니 확장, 중도금 무이자 이런 것들은 아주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칠천만 원을 더 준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어떻게 해서든지 미분양 물량을 소화하지 않으면 정말 생존의 문제가 걸린 시행사들이 아마 그런 자구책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글쎄요, 어, 과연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것은 저는 잘 확신이 안 섭니다.
아니 근데 이런 혜택을 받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기존에 멀쩡하게 자리 잡고 살던 분들, 주변의 아파트들, 자기들 아파트 집값 떨어지고 있다.
음. 당연하죠. 왜냐면 이 분양가가 좀 올라와서 여기 있던 기존에 있던 아파트들도 괜히 따라서 이렇게 좀 올라가줘야 그 상승분에 대한 기분 좋음이라는 게 붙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자꾸 떨어뜨린다고 생각이 드니까 어, 뭐야 안 올라가네 하는 그 유주택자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는 있죠. 그런데 지금 전체적으로 기본적으로 다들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주택자분들도 주택가격 하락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받아들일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미분양 물량 해소를 위해서 아마 이런 마케팅이 갈수록 더 심화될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칠만 오천 가구 정도의 미분양 물량이 있는데 연말쯤 가면 아마 십만 호 정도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거든요. 그러면 마케팅 전략적으로 더 센, 더 구미가 당기는 그런 포지션을 취하는 시행사가 많아지겠죠. 당연히.
이제는 뭐 발코니 확장, 중도금 무이자 이 정도 가지고는 명함도 못 내밀겠습니다. 이제
이제 그 기본이 된 거예요. 지금은. 예전에 잘 분양이 될 때는 그런 것을 마치 우리가 큰 서비스를 주는 듯한 느낌으로 분양을 했는데, 이젠 그런 것 자체가 너무 기본적으로 다 해주는 것처럼 인식이 되고 있는 거죠. 이제 분위기가 예전과는 정말 많이 바뀌어가고 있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어떤 이런 혜택들이 지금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미분양 주택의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기본적으로 칠천만 원 준다고 하면 분양 받으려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사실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나한테 주지 않아도 될 돈을 주는 게 아니고 과한 고분양을 약간 깎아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마치 무슨 큰 선물인 느낌은 안 된다라는 제 생각이에요. 그거는 이제 그런 정도의 분양물이 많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땅값 오르고 건축자재비 오르고 인건비 올랐기 때문에 분양가는 어쩔 수 없이 올라갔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분양가를 받아주지 않는 것은 비싸다, 내 능력 범주에 밖이다, 그리고 금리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안아줄 수 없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게 그 금리 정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금액을 페이백 해주겠다라는 느낌이거든요. 사활을 걸고 달려들고 있는 거죠.
이 할인 분양이나 아니면 뭐 현금 페이백 같은 경우 사실은 이게 건설사의 마지막 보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수를 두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살아남는 생존. 그분들도 지금 망하느냐 아니냐. 사실 그 시행하는 사람들이 망하면요, 그냥 망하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벌어놨던 돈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털어내야 된다는 느낌. 그것 때문에 생존이 걸렸기 때문에 그분들도 그렇게 하는 거고, 만약에 지금 건설 경기가 호경기다. 그럼 지금 깎아주는 것만큼 이상의 이익을 또 챙겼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손해보고는 깎아주지 않을 거라는 말이죠. 제 말은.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깎아주는 또는 페이백 해주는 돈은 이익분을 토해놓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기존의 정부에서 대책들이 지금 현재 미분양 시장에도 많은 효과를 내고 있다고 보시나요?
네. 그렇죠. 생애 첫 주택의 경우 얼마의 금리를 해주겠다. 그 다음에 특례 보금자리론 나왔죠. 각종 세금 혜택도 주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준 거예요. 단 지금 고가다, 금리가 비싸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망설이고 있는 거고, 미분양 물량은 그래서 쌓여가고 있는 거죠. 결국 그거는 올림픽 파크 포레온 둔촌주공을 살리려고 했다는 것처럼 지금 다들 그렇게 알고 있고, 현실적으로 둔촌주공은 그래서 지금 살아났어요. 그런데 이제 둔촌주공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제 건축비가 올랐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 준공을 했는데도 시공사에서 올라간 건축비만큼 더 주지 않으면 입주를 못하게 막는다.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짓는 아파트들 또는 재개발 지역들에 보면 건축비 싸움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건축을 해놓고도 입주를 못하게 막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터질 것이고, 사실 시행사 하나 무너뜨리는 것은 시공사에서는 아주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나름대로 약정이 있을 텐데 그 약정에는 건축비가 올라가는 것만큼 올려주게 돼 있거든요. 물론 상한선이라는 게 정해져 있겠지만 그 모든 걸 시공사에서는 다 받아낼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계속 싸움과 다툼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분위기가 지금 건축계의 분위기입니다.
건축비를 무리하게 요구하게 되면은 선의의 피해자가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렇죠. 뭐 분양받으신 분들은 빨리 입주를 해야 되는데 어, 입주 못하고 모텔 떠돌아다니고 남의 집을 전전하게 되고, 뭐 어떤 분들은 여관에서 또 한 두 달 사시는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문제가 사회적으로 많이 지금 대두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시행사 입장이나 시공사 입장에서는 미분양 물량을 털어내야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분들이고, 또 이것을 분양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고분양가에 그래도 얼마라도 깎아줘야 분양을 받을 수 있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서로가 느끼는 갭 차이가 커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덥석 안 달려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물론 돈이 있는 분들은 뭐 덥석 달려들어서 분양받고 하겠죠. 그러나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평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표님, 제가 우매한 질문 하나 <laughs> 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궁금하고 또 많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이 시점에서 아파트나 주택을 사야 될까요?
음.
말아야 될까요?
어, 사면 좋죠. 그런데 고가에 대출을 많이 받으면 사면 안 되죠. 우리 그런 거 많이 봤잖아요. 영끌해서 얼마나 힘든 사람들, 그분들 많이 봤기 때문에 내가 지금 덥석 산다는 것은 무리가 있는데, 만약에 집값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급매물이 있는데 대출을 많이 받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할 때는 사도 돼요. 왜? 내가 책임을 감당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사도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기다려야죠. 지금 미국 은행도 파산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어떤 경제 위기가 우리에게 덮칠지 몰라요. 가늠할 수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분들은 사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더 대기 상태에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 거래량이 늘고 또 가격이 약간 반등한 지역이 있잖아요. 가격이 반등한 지역은 왜 반등한지 아세요? 가격이 또 급락했기 때문에 또 반등하는 거예요. 작년에 가격이 뚝 떨어진 지역이 있죠. 왜 그 지역이 뚝 떨어졌냐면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아주 급등했거든요. 급등한 것만큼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요 그래프를 잘 보시고 요 분위기를 잘 파악하시고 매수 시점을 잡아야지, 그냥 남들 사니까 어? 이거 지금 안 사면 또 집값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덥석 물게 되면 아, 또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기왕이면 관망해라. 지금 관망하는 시기다. 국토부 장관, 원희룡 장관도 지금 집값은 더 떨어져야 한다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연착륙을 시도는 하고 있지만 어떻게 될지 가늠할 수 없습니다. 지금 집값이 이렇게 V자 반등한다는 분들 가끔 계신데 그런 분들 말 믿지 마세요. V자 반등할 수 있는 어떤 그 데이터가 지금 현재 없습니다. 그런 말에 현혹되면 계속 빚에 쪼들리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아직 하락의 여지는 더 남아있다.
그렇죠. 그러나 오십 퍼센트 급락한 아파트가 다시 오십 퍼센트를 내려갈 건 좀 힘들다. 하지만 하락하여서 횡보하거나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거나 어떤 아파트는 살짝 다시 올라오거나 다시 내려가거나 요런 정도지 갑자기 뭐 이렇게 올라오거나 뭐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그럴 돈이 시중에 없어요. 돈이 말랐어요.
우매한 질문에 현답을 주셔가지고
아니, 아니요. 저 우매한 질문이 아니고 누구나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우, 겸손함까지. 너무 시원하게 제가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들었습니다.
<laughs> 네.
제 동생은 집값이 지금 갑자기 확 올라갈 것 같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
느낌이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건 이제 자꾸 뉴스에 어디가 반등했다, 어디가 반등했다 그러니까 어, 이러다가 다시 또 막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 죄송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십구 년, 이십 년 집값 폭등할 때처럼 뛰지 않으니까 너무 그렇게, 어, 그런 뉴스에 민감해하지 말라고, 불안해하지 말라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렇게 집값이 뛸 수 있는 데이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계속 적자인 거 알고 계시죠? 무역 적자. 그죠?
네.
그리고 뭐 아파트 관리비도 많이 올랐고 물가 많이 뛰어 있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내 소득이 그것을 쫓아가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파트가 다시 뛰려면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전제 조건이라는 게 늘 있는데요. 여러 가지 전제 조건 중에 제가 딱 한 가지 힌트를 드리면 코인이 뛰고 주식이 뛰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부동산이 뜁니다. 자, 내려올 때는 주식이나 코인이 내려오고 그리고 부동산이 내려옵니다. 순서가요. 지금 어떤 것도 올라오는 것들이 없는데 요즘 뭐 미국은행 파산하니까 아, 믿을 거라고는 코인밖에 없나? 라고 하기 때문에 코인값이 막 뛰고 있잖아요. 지금 코인값이 지금 뛴다고 해서 뭐 조금 가까운 미래에 부동산도 뛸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다른 지표들은 부동산의 가격 상승을 읽어주는 지표는 지금 없다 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동생분에게 어, 고민하지 마시고 표영호 tv 보시라고 <laughs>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됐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